자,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자, 고구마를 이렇게 이제 순이 무성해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고랑이 있죠. 고랑이 다 덮기 전에 얘네들을 좀 억제를 시켜야 돼요. 크지 않게. 그래야 고구마가 이렇게 토실토실한 고구마를, 예쁜 고구마를 이제 먹을 수 있다고. 이렇게 굉장히 달고, 얼마나 이게 고구마 달콤하고 이런 달콤한 고구마를 먹여야 할 거 아니요. 그러니까 이런 고구마를 캐시려면 장돌뱅이가 지금 제가 자세히 좀 알려드릴게요. 텃밭에다 심으신 분들 이렇게 하세요. 내가 꿀팁을 좀 알려드릴게. 이 억제제 이걸 좀 뿌려줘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집에 있는 걸로 이렇게 소금하고 멸치 액젓 있죠. 이걸로 이제 한번 이렇게 하시면요, 고구마, 이런 고구마 먹을 수 있으면 지금.
안녕하세요. 화초호 장도입니다. 고구마, 고구마. 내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좀 이렇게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바닷물을 이렇게 고구마가 어느 정도 이렇게 성장을 하면 이제, 이제 영양성장 있죠. 뿌리만 막 뻗게 하지 말고 그냥 생식성장이야. 고구마가 이렇게 열리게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막 들썩거리는데 어쨌든 빨리 알려줘야 돼. 이 고구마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은 고구마를 심고 한 달 있죠. 한 달에 그냥 사십 일 지나면 그때부터 이제 성장 억제를 좀 해줘야 하거든요. 근데 일반 농가에서는 우리도 이제 저쪽 고구마를 갖다가 좀 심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텃밭에다가 심어서 좀 이렇게 전원주택이나 하나 전원주택에서 이제 이렇게 텃밭에다가 고구마 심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고구마 좀 캐서 맛나게 먹으려고 하는데, 뭐 호박고구마 있고 밤고구마 있고 뭐 꿀고구마 있고 이제 있는데, 이제 대부분이 고구마 이게 정식 심어가지고 순을 심어가지고 이제 백이십 일에서 백사십 일, 백오십, 심지어 백오십 일에 이제 고구마를 갖다 수확을 하잖아요. 캐고. 밤고구마는 뭐 백이십 일, 뭐 호박고구마는 백삼십 일, 뭐 꿀고구마는 <laughs> 막 백사십 일 이렇게 고구마를 수확한단 말이에요. 맞아. <laughs> 나도 헷갈려 죽겠네 지금. 어쨌든 그 정도 백이십 일에서 백사십 일 사이에 고구마를 수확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고구마를 심고, 고구마를 심고 이제 한 달 지나잖아요. 사십 일쯤 되면 어쨌든 뿌리가 내려서 이제 얘네들이 고구마 밭은 그러잖아요. 척박한 데 있죠. 산 밑에 있죠. 산 밑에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비탈길이 그러면 이제 참 그런 데는 척박하거든. 그런 데는 이제 옛날에는 거름이 별로 있었어요. 그냥 어쨌든 거기다 고구마 심으면 고구마가 옛날 고구마는 아주 아주 야무졌잖아요. 토실토실 갖고 나왔는데, 지금 고구마들은 그냥 잘못 이게 텃밭 하신 분들이 착각하시는데, 저, 요, 요, 요만큼 와 일라나? <laughs> 어쨌든 제가 이제 쳐다보잖아요. 어쨌든 <laughs> 제가 한 번씩 눈 마주치면은 <laughs> 내가 제가 꼭 살아있는 사람같이 보여갖고 내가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래. 어쨌든 고구마는 성장을 <laughs> 어디까지 했어? <laughs> 재보다가 갑자기 헷갈려갖고 고구마는 진짜 어디까지 했어? 옛날에는 이렇게, 아 맞아, 산피탈 내가 이렇게 양분이 많이 거름기 없는 데다가 고구마를 심어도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순도 많이 뻗지도 않았잖아요. 보면 이렇게 막 지금은 막 고구마 심어놓으면 이게 고구마를 먹으려고 심는지 도대체 말이에요. 이렇게 고구마 순 있죠. 줄기를 먹으려고 심는지, 아니 줄기도 이렇게 줄기가 요새는 고구마보단 줄기가 더 비쌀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줄기를 먹으려면 거름을 퇴비를 팍팍 넣고 그 복합비를 한번 착 뿌려주면요, 얘네들이 그냥 줄기가 그냥 쭉쭉 뻗어가지고요, 고구마 순이 이만큼입니다. 뚝 따가지고 벗기면 그냥 껍질이 쭉쭉 잘 벗겨져요. 그냥 고구마도 양분을 많이 먹어야, 아니 고구마 순도 줄기도 양분을 많이 먹어야 고구마 줄기가 막 이만씩이요. 그, 그 김치나 뭐 이렇게 뭐 고구마 김치도 담지만 그 순 김치도 담지만 고구마 이제 그걸로 볶아 먹고 지져 먹고 이제 하려면 껍질을 벗기잖아요. 그럼요. 이게 양분을 많이 먹고 물을 많이 먹은 그 고구마 줄기는요, 껍질이 쭉쭉 잘 벗겨져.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온 게 아니잖아요. 고구마가 어쨌든 줄기 먹는 게 아니라 오늘은 이제 고구마를 어떻게 야무지고 단단하고 저장도 잘해야 할 거니까 고구마 캐갖고 그냥 한꺼번에 하루, 하루 이틀에 싹 먹을 순 없잖아. 이제 그걸 저장성이 좋게 하려면 고구마를 이렇게 길러야 돼. 야무지게 단단하게 길려면 대부분이 고구마를 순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순이 덮기 전에 억제를 해야 돼요. 빨리 못 크게, 크지 못하게 억제를 해서 영양성장은, 영양성장은 이파리만 막 크는 거 아니에요. 줄기만. 생식성장, 감, 고구마가 밑에 그냥 실하게 이쁘게 그냥 꽉 차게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그걸 하려면 억제를 시켜야 돼. 억제를. 억제를 어떻게 시키냐면 대부분이 이렇게 우리같이 농사지나 이렇게 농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보면 이제 억제제가 있단 말이야. 이게 인산가리하고 황산가리 갖다가 이게 있어요. 황산가리를 잘 쓰면은 밝은 재가 된다고 이렇게 해요. 참 식물한테는 빨리 크게 하고 또 그걸 어떻게 세게 치면은 억제를 해. 이게, 이게 크지 못하게 이게 그걸 내가 알렸는데 황산가리, 정말도 인산가리, 수용성 인산가리, 황산가리가 여러분들 어디 있어? 텃밭에다가 그냥 이렇게 대평 심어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키워서 먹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텃밭에다 키-, 키우신 분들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요거는요, 이 인산가리, 수용성 인산가리, 황산가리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보면 이 보면요, 이렇게 바닷가 서해 이렇게 가다 보면요, 고구마밭이 쫙 있습니다. 거기는요, 바다에서 오는 그 소금물 있죠. 소금물, 각종 미네랄이요, 소금하고 염분기가 날라옵니다. 그러면요, 고구마 순들이 그거, 그 고구마 밭을 가게 되면요, 이렇게 고구마가 가을 돼서 캘 때 돼도요, 순이 그렇게 이렇게 웃자라질 않았어.
둑이 보여. 뚝이. 고구마 둑이 있죠. 둑이 보일 정도로. 거기는 황토 색깔 있잖아요. 그럼 지나가다 보면요, 고구마 순이 싹 덮어, 덮어 있는 게 아니라 이 흙이 보인다고. 이게 이걸 흙이 다 덮기 전에 억제를 해야 돼. 여러분들은 인산, 수용성 인산가리 그런 거하고 황산가리가 없으면 이렇게 하시라고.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고구마 야무진 거 이렇게 이제 막, 막 퇴비 몽땅 넣고 심은 건 아무리 억제를 해도 그건 쉽지 않고, 일, 지금 정상적으로 이렇게 거름 많이 넣지 않고 심은 데 심어가지고 고구마 수확을 야무지고 좋은 거 캘려면 이렇게 했습니다. 물, 물, 물 있죠, 물 있죠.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제 기준에서 물 십 리터에다가 수용성 인산가리하고 황산가리 대체할 수 있는 억제를 시키려면 이렇게 소금물, 각종 미네랄 소금, 바닷물 있으면 좋은데 여러분들 바닷물이 어딨어? 바닷물이 있으면요, 대부분 이렇게 바닷물 십 리터 갖다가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십, 저 이게 한 이십 대 일로 바닷물 한 바가지면 이십 대 일로 그냥 이렇게 물 이십 바가지 섞어서 쭉쭉 뿌려주고, 나중에 이제 고구마 캘 때 됐잖아요. 고구마 한 백 일 지나면은 글자 그대로 그냥 바닷물 삼십 퍼센트, 물 칠십 퍼센트 이렇게 섞어서 그냥 그 입, 입에다가 줄게 쭉쭉 뿌려주면 그냥 이게 성장이 억제된다고, 억제되고 고구마가 야무진다고 이제 그렇게 키는 방법인데, 여러분들 바닷물이 없으니까 집에서 이제 필요한 거 있어요. 같은 각종 그도 거기에 비슷한 게 있습니다. 각종 미네랄하고 억제할 수 있는 게 소금 아니에요. 소금, 이렇게 소금, 소금, 소금. 전에도 한번 알려준데 제대로 알려. 자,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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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이고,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요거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렇게 멸치 액젓 있죠. 멸치 액젓, 멸치 액젓, 멸치 미네랄을 이렇게 주면서 소금으로 억제를 한단 말이죠. 자, 자, 제일 먼저 이렇게 물, 물 십 리터, 이, 이만큼 자, 이만큼, 이만큼, 자, 이만큼 보세요. 물 십 리터에다가 소금 있죠, 소금. 자, 소금, 자, 자, 봐보세요. 자, 소금 많이 넣지 마세요. 보세요. 이거, 이거 봐보세요. 자, 이거, 이거 봐세요. 요 사분의 일 컵. 자판기, 자판기 있죠, 자판기. 자판기 그 컵 있죠. 이거 사분의 절반에서 절반. 절반의 절반입니다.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절반의 절반 이렇게 여기다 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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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파, 이렇게 파, 이렇게 봐요. 요거, 요거 절반에서 절반이니까 사분의 일 컵입니다. 사분의 일 컵입니다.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제 요거 절반에서 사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고구마 순이 뚝을 막 덮기 전에 이렇게 쫙 했을 때요. 요거 저 각종 미네랄 있죠. 요 멸치 액젓, 멸치 액젓을 요거 다, 이거 한 뚜껑만 다 이렇게, 이렇게 한 뚜껑, 한 뚜껑만 이렇게 하고 요, 요, 요 십 리터입니다. 십 리터. 십 리터면은 요 이 리터짜리 생수병 이거 다섯 병입니다. 다섯 병, 다섯 병, 다섯 병 잘해야 합니다. 너무 많이 타면 망가지니까 잘해서 이렇게 잘 섞어. 이렇게. 소금이라 금방 녹아져요.
잘 섞어요. 잘 섞어요. 이렇게요. 고구마가 너무 어린 것들은 하지 마시고 순이 이렇게 쭉 막 덮으려고 할 때 있죠. 사십 일 지나가지고 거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우, 바람 많이 불 거름기가 많아가지고 순들이 너무 웃자라는 것도 있죠. 웃자라는 걸 억제해 주는 겁니다. 이제 막 크지도 않고 이제 막 요, 요만해갖고 막 너무 이렇게 크지 않는 것들은 뿌리지 마시고, 너무 웃자랄 때 있죠. 웃자랄 때 이렇게 이걸 갖다 뿌리시면 됩니다. 뿌리고 살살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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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한 달에 두 번만, 너무 웃자란다면요 한 달에 세 번 뿌리시면 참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 쳐서 이렇게 하나 절대 짜지 않습니다. 이렇게 잘 소금이 잘 녹은 데 놔다가 여러분 이제 분무기 있죠. 얘는 분무기다 해서 이렇게, 이렇게 뿌려도 되지만 그냥 여러분들은 분무기가 없으면은 그냥 조리 있죠. 조리개로 여기다 담아서 갖다가 입에다가 살살살 솔솔솔 뿌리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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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이 들어가네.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갖다가 줄기에다가 이렇게 쭉쭉 뿌리면 됩니다. 자, 고구마 밭으로 갑시다. 이렇게 가요. 아, 고구마 밭에 왔습니다. 이렇게 돼요. 요쪽은, 요쪽은 지금 안 뿌렸습니다. 이렇게 안 뿌리고 요쪽은 내가 뿌렸습니다. 이렇게 봐요. 틀리죠? 아, 옆에 이렇게. 자, 요건, 요거, 요건 억제해 가지고 이렇게 좀 되고, 얘는 지금 안 뿌렸더니 이게 무성해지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성해진 것들은 이렇게, 이렇게 뿌리라고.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만, 살짝, 한 번만 살짝 지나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만 지나가서 이렇게. 슉, 이렇게 뿌린 동만 넣어. 자, 이렇게. 이렇게, 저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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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뿌린 동만. 한 번만 싹 지나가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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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도 한 번만 싹 지나가면 돼. 이렇게 한 번만, 한 번만 싹 지나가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달에 한 번만 이렇게 뿌려줘도요, 아주 효과 좋습니다. 이렇게 텃밭에다 심은 것들 많이, 우, 많이 너무 웃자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만 이렇게 뿌려줘도 여러분들 이 줄기를 막 키, 키, 키우지 말고 이렇게 뿌려줬는데도 비가 와서 또 웃자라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 뿌려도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고구마는 정식해서 어쨌든 한 사십 일쯤 돼갖고 이렇게 이제 너무 웃자라면 이렇게 하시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인산가리, 황산가리 그거 여러분들은 그거 이제 농민들이 사다가 이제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그거 요것 좀 농사 짓는데 그거 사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금하고 멸치 액젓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뿌리면요, 아주 고구마가 실하고 맛있는 감자가, 아, 고구마가 많이 이쁜 거 아주 토실토실한 거 이제 캡니다. 자, 혼자 말지 말고 개똥이네 소똥이네 엄마한테 얘기요. 얘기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그, 그런들 누가 해요? 그러면 화촌 장돌뱅이가 알려줬다고 그래. 화촌 장돌뱅이가 누구? 그러면 유튜브 들어가서 구독 딸랑딸랑 해놓으면요, 나와서 탁탁 알려준다. 구독 딸랑딸랑 갑니다. 갑니다. 가요.